전능하신 나의 주 하나님은 능치 못하실 일 전혀 없네. 우리의 모든 간구도 우리의 모든 생각도 우리의 모든 꿈과 모든 소망도 신실하신 나의 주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괴로움 바꿀 수 있네. 불가능한 일 행하시며 죽은 자를 일으키시니 그를 이길 자 아무도 없네. 주의 말씀 의지하여 깊은 곳에 금을 던져 오늘 그가 놀라운 일을 이루시는 것 보라. 주의 말씀 의지하여 믿음으로 금을 던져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 없네. 주의 말씀 의지하여 믿음으로 금을 던져 믿는 나에게 능치 못함 없네. 샬롬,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갈라디아서 6장 1절로 5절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형제들아, 사람이 만일 무슨 범죄한 일이 드러나거든 신령한 너희는 온유한 심령으로 그러한 자를 바로잡고 너 자신을 살펴보아 너도 시험을 받을까 두려워하라. 너희가 짐을 서로 지라. 그리하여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라. 만일 누가 아무것도 되지 못하고 된 줄로 생각하면 스스로 속임이라. 각각 자기의 일을 살피라. 그리하면 자랑할 것이 자기에게는 있어도 남에게는 있지 아니하리니 각각 자기의 짐을 질 것이라. 아멘. 다시 복음으로 살았다면 이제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아야 합니다. 이것이 갈라디아서 후반부의 주제입니다. 복음에 합당하게 사는 건 어떤 것일까? 이를 위해서 성령으로 행하라 도전하셨습니다. 아니, 그럼 성령으로 행하는 것은 뭡니까? 이 지난 며칠간 다루어 보았기에 다시 말씀드리진 않겠습니다.
자, 친절한 갈라디아서는 성령으로 행하지 않는 예시들과 성령으로 행하는 예시를 우리에게 소개해 주셨죠. 성령으로 행하지 않는 성도는 바로 상대방을 노엽게 하고 투기, 즉 시기 질투하는 자임을 나눴습니다. 제 아무리 성령의 은사와 역사와 능력을 말하고 성령 충만을 막 노래해도 헛된 영광을 구하는 그 우월감에 사로잡혀 상대를 노엽게 한다면, 또 반대로 열등감에 사로잡혀 시기 질투한다면 그것은 성령으로 행하는 모습이 아니다라고 경고하셨습니다. 반대로 성령으로 행하는 모습은 서로 짐을 져주는 것임을 나눴습니다. 각자에게 주어진 짐은 오말기찬, 오직 말씀과 기도와 찬송하며 기꺼이 지되 홀로 감당할 수 없는 짐은 서로 져주어야 된다라고 도전하셨습니다. 특히 형제가 범죄하면, 육체의 소욕을 따라가면, 죄에 끌려가면 달려들어 낚아채 살리어 세우는 것, 그것이 짐을 져주는 것이고, 그런 자들은 갈라디아서는 신령한 자다라고 표현하십니다. 신령한 자란 원어로 πνευματικός라고 했습니다. 성령님에 쓰인 원어가 πνεῦμα거든요. 즉 πνεῦμα, 성령님으로부터 파생된 단어, 즉 성령님으로부터 나온 자들, 이들이 바로 πνευματικός, 신령한 사람이란 뜻이요. 이는 성령으로 행하는 자들인 것입니다. 이런 신령한 자들은 은사, 능력, 현상, 기적, 신비 이런 게 먼저가 아닙니다. 이들은 성령님과의 관계에 젖어서 πνευματικός, 성령에 물들어 있는 그런 자들입니다. 그러다 보니 물들어가니 성령으로 말미암아 성령의 열매를 맺어가고, 성령의 열매를 맺다 보니 당연지사 예수님의 성품을 닮아가니 예수님처럼 그렇게 자라가고 있고, 그렇게 성령으로 행하다 보니 그 안에 은사도 능력도 신비도 기적도 담기는 것입니다. 이런 신령한 자들을 성령님이 보실 때, 야, 저게 성도지, 저게 교회지 라고 하신다고 우리 지난 말씀 속에 나눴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좀 그런 교회 그런 성도 되기를 힘쓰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오늘은 그 신령한 자들이 어떻게 범죄한 형제의 짐을 져주는지 그 방법론에 대해 말씀해 주십니다. 자, 한번 살펴볼 텐데요. 먼저 좀 질문을 드리고 싶어요. 여러분, 우리가 보통 전도를 하거나 선교를 할 때, 또 신학생들은 목회자가 되겠다 할 때, 또 선교사로 헌신할 때, 일반 평신도들이 단기나 장기 선교로 다녀오고 할 때, 여러분 이럴 때 무엇이 필요하다 생각이 드십니까? 가령 말씀을 잘 풀어서 전할 수 있는 능력이요? 복음을 짧은 시간 안에 강력하게 명료하게 전할 수 있는 어떤 논리와 조리요? 영적 전장에서 진짜 특전사 같은 기도 소리와 기도 실력이요? 이거 필요한 것들입니다. 이왕이면 갖출 수 있다면 금상첨화겠죠. 그런데요, 범죄한 형제를 살리어 세우는 것, 죄에 끌려간 형제를 다시 살리어 세우는 것은 그것에 가장 필요한 것은, 가장 중요한 것은, 가장 핵심은 바로 오늘은 이 온유라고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온유가 가장 중요하다라고 말입니다. 오늘 1절이죠. 형제들아, 사람이 만일 무슨 범죄한 일이 드러나거든 신령한 너희는 온유한 심령으로 그러한 자를 바로잡고, 신령한 너희여 온유한 심령으로 그러한 자들을 바로 잡으라 도전하십니다. 온유한 심령이야말로 이게 성도지, 이게 교회지 하시는 이 신령한 자들의 핵심 무기요 특징이라 딱 찝으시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온유가 없으면 신령한 사람이 아니다라는 말씀인 거예요. 온유가 없이 선교나 전도한다고 하면 어쩌면 그건 하나님의 역사보다는 내 힘으로 하는 내 역사가 될 수 있다 경고하시는 겁니다. 온유가 없이 목회자가 되고, 온유가 없이 선교사가 되고, 온유가 없이 평신도 사역자가 되고, 온유가 없이 이런저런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내가 이것 감당하고 직분하고 뭐하고 뭐하고 헌신하고 했습니다. 그건 어쩌면 마태복음 7장에 내가 도무지 너를 알지 못한다 하실 만한 모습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마태복음 7장 잘 아시죠? 주여 주여 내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고 귀신도 내쫓고 이런저런 놀라운 일들을 했습니다. 그때 주님이 이 불법을 행한 자야 내가 너를 알지 못하니 썩 나가라. 와, 목사님 뭐 그렇게 <laughs> 말씀하시면 이거 온유 너무 무섭고 부담스럽습니다. 와, 이리실지 이렇게 말씀하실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꼭 기억해 주십시오. 우리는 온유로 구원받는 자가 아닙니다. 그러나 구원받아 성령으로 사는 사람들에게는 온유가, 이 온유꽃이 반드시 피게 마련이라는 것, 이것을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떻게 하나님을 사랑하고 어떻게 영혼을 사랑하고 어떻게 남을 내 몸처럼 사랑하고 어떻게 범죄한 형제를 정말 나처럼 사랑하며 그에게 찾아갑니까? 온유로 하는 겁니다. 어떻게 순종하고 어떻게 헌신하고 어떻게 신앙을 살아낼 수 있는 걸까요? 온유로 하는 겁니다. 전도와 선교요, 반드시 온유로 해야 하는 겁니다. 교회 생활이요, 공동체 내에서의 관계요, 함께 지어져 가는 거요, 또 자라가는 거요, 온유로 해야 하는 것입니다. 아니 그럼 도대체 온유가 뭔가요? 우리 성령의 열매 때도 살펴보았죠. 온유에는 구약 히브리어로 아나브라는 단어가 사용됩니다. 야생마를 길들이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자, 일전에도 말씀드렸죠. 이 야생마를 길들일 때요, 당나귀랑 야생마랑 묶어놓는다잖아요. 절대 안 풀리게요. 그리고 초원에 내버려 둔다고 합니다. 그러면 야생마가 당나귀를 끌고 좋다고 막 미친 듯이 날뛰는 거죠. 뛰어다니죠. 그러다가 며칠 안에 그냥 풀이 죽어서 돌아온답니다. 야생마가 순해져 있대요. 자연적으로요. 처음에 신나서 끌고 다니던 그 끈이 안 풀어지니까요. 당나귀 때문에 힘든 겁니다. 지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내가 야생마 그만하겠다고 사표 쓰고 얌전해가지고 나 잡아 잡수쇼, 드쇼 하고 맘대로 하십시오 하고 돌아온다는 겁니다. 웃기죠.
우리가 온유하다, 길들여진다라고 하면 우리는 우리의 강팍한 성미를 다 버리고 우리가 완전히 개조되고 성품이 변화되고 이런 것들을 생각합니다. 완전 새 사람이 돼서 완전 사람이 바뀐 것. 그게 아니더라고요. 강하고 거친 성격인데 그건 분명히 있는데 사라지지 않은 것 같은데 그런 강한 야성을 가지고 주인에게 순종하고 굴복하며 그 야성을 사용하는 것. 거기에 온유의 중요한 포인트가 있더라고요. 거친 성격은 그대로인데 그걸 내가 억누르고 참고 주를 위해서 가는 겁니다. 마치 이제 야생마가 주인을 태우고 달리는 경주마가 되는 것처럼요. 그렇게 힘을 이동시키는 것이 온유고 그것이 교회여야, 성도여야 한다는 겁니다. 600kg에 또 1톤에 육박하는 소가 콧도래를 하고 멍에를 지고 그리고 주인의 손에 힘없이 그냥 끌려갑니다. 60kg 주인의 손에 600kg의 소가 그냥 말없이 따라가요. 농사 일을 하고요. 주인의 말벗이 되고 주인의 자가용도 되어줍니다. 자, 이런 길들여짐, 이것이 온유이죠. 즉 온유가 뭘까요? 하나님께서 쓰시는 도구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쓰시는 야생마, 하나님 손길에 그저 움직이는 그런 거친 소, 그러나 주인만 따르는 소가 되는 것, 이게 온유 아니겠습니까? 범죄한 형제, 죄로 죽어가는 형제에게 어떻게 가야 합니까? 불쌍한 마음 가지고요. 여러분, 그러면요, 하루에도 몇 번씩 요동치는 내 감정은 어느 순간 불쌍함이 사라지는 경우가 생기거든요. 그러면 범죄한 형제를 봐도 죽어가도 가지 못하는 겁니다. 돈을 가지고 그 범죄한 형제에게 찾아간다고요? 돈이 있을 때야 괜찮지만 돈 없으면 못 구하러 가는 겁니다. 돈에 대한 부담이 생기면 못하는 거예요. 내 힘을 가지고 한다고요? 아프거나 힘이 떨어지면 못하는 겁니다. 아, 뜨거운 열정 가지고 하는 거죠. 어떻게 맨날 허구한 날 뜨겁기만 한답니까? 때로는 시험이라는 찬바람도 맞이하죠. 그럴 때는 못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범죄한 형제, 죄로 죽은 형제를 찾아가 살리어 세우는 자는 온유한 자가 하는 겁니다. 왜요? 온유한 자는 감정 가지고 하는 게 아니거든요. 내 감정이 어떻든 주님 하라시면 뛰어드는 자가 온유한 자거든요. 그 형제가 불쌍하든 아니든 내 마음에 들든 안 들든 온유한 자는 주님이 하라시면 하는 겁니다. 돈 있어도 하고 돈 없어도 하고 힘 있어도 하고 힘 없어도 하고 뜨겁든 지금은 기도가 좀 더 필요한 상황이든 관계없이 언제든 주님 손이 이끌어 가시면 끌려가 그리 하는 겁니다. 그래서 범죄한 형제의 짐을 지어주는 신령한 자에게 오직 한 가지를 말씀하시는 거예요. 온유한 심령으로 하라. 오늘 교회에게, 교회된 우리에게 예수님처럼 이제 많은 영혼들을 살리어 세워야 하는 저와 여러분에게 명하신다 믿습니다. 온유한 심령으로 하라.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개개인을 보면 야생마 같을 때 아직도 거친 황소, 들소 같은 모습이 많습니다. 매번 스멀스멀 피어오르는 내 성난 말투, 표정, 눈빛 등등 아직도 멀었구나 싶을 때가 참 많습니다. 온유한 심령을 구하시자고요. 더 주님께 힘과 주권을 이동시키고 이양시키고 우리 더 길들여지시자고요. 우리 딴 건 몰라도 온유를 꼭 장착시키시자고요. 우리가 온유해져 갈수록 우리를 통해서 범죄한 영혼들, 죄로 끌려가는 영혼들, 그 한 영혼 한 가정이 우리 온유함을 통해 살아나고 세워지게 될 것입니다. 바이탈은 온유한 공동체 되기를 소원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교우들은 다른 건 몰라도 온유해져가는 온유한 사람들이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바이탈의 모든 세대들은 온유만큼은 제일 앞장서서 달려가는 이들이기를 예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오늘 원포인트 세워보겠습니다. 오늘 원포인트는 온유 들고 간다입니다. 온유 들고 간다. 범죄한 형제를 살리려 뭐 들고 가야 합니까? 여러분 외쳐봐 주세요. 온유 들고 간다. 죄로 죽어가는 이들을 향해서 뭐 가지고 간다? 외쳐주십시오. 온유 들고 간다. 내 자아, 에고가 성난 황소처럼 날뛰려 하고 옛 사람스러운 말투 표정들이 자꾸 내 안에 스멀스멀 피어오른다. 어찌해야 합니까? 온유 들고 간다. 온유로 누르는 겁니다. 거친 생각과 불안한 눈빛이 또 나를 흔들려 할 때 어찌한다고요? 온유 들고 간다. 온유 들고 한다. 외치는 겁니다. 신령한 사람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온유한 심령이니 말입니다. 주님이 이게 교회지 하실 때 그런 교회에게 있어서 가장 강력한 무기는, 중요한 무기는, 성품은 바로 온유이니요. 온유 들고 주님 따라 끝까지 복음에 합당한 행진하는 저와 여러분 우리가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과 원포인트 기억하면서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온유한 자 되기를 소원합니다. 온유한 심령 가지고 주님이 가라시면, 주님이 하라시면 그게 어디든 누구든 관계없이 달려가 살리어 세우는 그런 신령한 자로 살아가기를 소원합니다. 어떤 경우에서도 온유 들고 간다 외치며 날마다 더 온유 길들여지는, 그래서 주님 말씀에 온유함으로 늘 드려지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